코로나십구 대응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원도 보건복지여성국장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구일 목요일 영 시 기준 삼십삼 명이 신규 확진되어 총 확진자 수는 오천칠백이십이 명입니다. 팔월 일일 평균 확진자 수는 삼십 점 구 명으로 팔월 첫째 주 이십육 점 칠 명에서 넷째 주 삼십오 명, 삼십오 점 사 명으로 소폭 증가했으나 구월 첫째 주는 이십구 점 칠 명, 이번 주 구월 오일서부터 팔일에는 이십팔 점 이 명으로 구월에는 다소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기준으로 총 확진자는 열여덟 명이 신규 확진되었습니다. 주요 집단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면 춘천 대학교 관련해서는 서울 거주 학생 이 명이 개별적으로 발열, 기침 등의 증상으로 검사 후 구월 이일 확진되어 구월 팔일까지 접촉자와 동일시설 이용자 등 대학생 열 명이 추가 확진되어 총 십이 명이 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최초 확진 학생 이 명 중 일 명은 역학적 연관, 연관성은 없으나 모두 서울 거주자이며 그중 일 명의 확진자가 서울에서 감염되어 친구들에게 전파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기숙사 입소 이후부터 노출 가능성이 있으며 학교 내 방역관리 위험도는 낮으나 기숙사 공동생활 및 식당 방문 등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학교 내의 노출 장소에 대한 환경소독을 실시하고 추가 확진자에 대하여 모니터링을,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원주 중학교 관련은 중학교 학생인 지표 환자가 두통 등의 증상으로 검사하여 구월 삼일 확진된 후 가족과 같은 반 친구와 가족의 직장 동료 등으로 확산되어 구월 팔일까지 총 열여덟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중학교 학생 및 교직원 전수검사와 접촉자 분류에 따라 이백칠십이 명에 대하여 자가격리 및 능동감시 조치하였으며 격리자 중 추가 발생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팔월 십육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초중고등학교 확진자 발생은 전체 확진자 육백팔십일 명 중 십삼 점 이 퍼센트인 구십 명으로 교내 감염이 삼십 명, 가족이나 다중이용시설 이용 등에 따른 접촉 감염이 사십구 명, 개별 사례가 십일 명으로 교내 감염은 상대적으로 통제가 어려운 중고등학교에 집중되고 있으며 접촉 감염은 가족 간 전파가 삼십이 명으로 가장 많고 나머지는 노래방, 교회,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 접촉자입니다.
이 학기 전면 등교에 따라 학교 내, 내외의 방역수칙 준수와 개인위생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외부 활동이 많은 중고생 출입이 잦은 코인 노래방 및 피씨방에 대한 지속적인 지도점검을 통하여 관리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예방접종 추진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접종자는 구월 칠일 백만 명을 넘어 현재 백일만 일천여 명으로 전 도민 대비 접종률은 육십사 점 팔 퍼센트이며 접종 완료자는 사십이 점 일 퍼센트인 육십오만 육천 명입니다. 예방접종센터에서는 삼 회차 지자체 자율접종과 미등록 외국인 등을 대상으로 얀센 백신 자율접종을 실시, 실시하여 금일 사천이백사십, 사천이십사 명을 그 접종을 해, 완료했습니다. 삼백구십여 개 위탁의료기관에서는 오십 대 장년층 이 차 접종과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청장년층 일 차 접종이 실시 중입니다. 현 추세로 접종이 계속되면 내주 구월 십육일 전후로 도민 칠십 퍼센트 일 차 접종 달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효기간 경과 백신 접종 등 접종사고 예방을 위하여 백신 선입 선출 등 백신 관리에 대한 위탁의료기관 점검과 교육을 시-, 지속 실시하고 구월 팔일까지 전 접종기관에 대하여 백신 유효기간 전수조사를 실시하였으며 오접종 위탁의료기관은 위탁 해지 등 접종기관 체계성을 강화하여 접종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지난 구월 육일 유효기간 경과 백신을 접종한 위탁의료기관은 금일 구월, 구월 구일자로 관할 지자체와의 위탁계약을 해지하였습니다. 재택치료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수본과 질병관리청은 기존 자가치료를 재택치료라는 용어로 통일, 통일하기로 하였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강원도형 재택치료인 안심홈케어 이용자는 열 명이며 그중 오 명은 증상 변화 없이 격리 해제를 완료하였고 일 명은 어제 발열 지속으로 신속하게 병상 이송되었으며 현재 네 명이 재택치료 중에 있습니다. 격리 해제된 오 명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 재택치료의 가장 큰 장점으로 심리적, 정서적으로 편안한 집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위드 코로나, 즉 단계적 일상회복으로의 방역체계 개편을 위해 조만간 재택치료에 대한 정부 차원의 검토가 가속화될 것으로 예측됨에 따라 도는 시군과의 긴밀한 협조하에 확진된 도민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재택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역 친화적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고 감염 최소화를 위한 명, 추석 명절 방역 대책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빈틈없는 방역과 의료 대응 체계 유지를 위해 시군 보건소의 비상방역 대책반을 편성하고 선별진료소 정상 운영으로 연휴 중에도 차질 없이 진단검사 체계를 유지하며 구월 십삼일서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춘천에는 남춘천역, 원주에는 신원주역, 강릉에는 강릉역에서 임시선별검사소를 운영하여 명절 이동 증가에 따른 검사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감염병 전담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 등 코로나십구 치료기관 운영에 차질 없도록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이번 추석의 방역 메시지는 안전한 고향 방문입니다. 라디오나 티비, 신문, 온라인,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고향 방문 전 예방접종과 진단검사 실시를 당부드리고 가급적 소규모 이동을 권하며 일상복귀 전 진단검사 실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도내 주요 기관 단체에도 서한문을 발송하여 백신 접종과 진단검사 실시를 통해 안전한 만남을 독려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민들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안전한 고향 방문을 위해 예방접종 예약 날짜가 추석 전으로 잡힌 도민들께서는 반드시 일정에 맞추어 예방접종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만약 고향에 계실 부모, 부모님이나 만나셔야 하는 친지분들께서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가급적 방문을 미루거나 부득이한 경우 진단검사 결과를 확인하여 확인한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